이번에는 2차식의 값이 주어졌어. 우리가 나중에 요거를 우리가 2차 방정식이라고도 해. 뒤에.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일 때 지금처럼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은 제곱의 아니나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전체의 제곱, 이런 분수 형태의 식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그래서 첫 번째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양변을 뭘로 나눈다? X로 나누는 거야, 얘들아. 자, 여기서 이런 거야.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이 있는데 얘를 양변을 똑같이 x로 나누는 거야. X, x. 그러면 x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분의 4x 더하기 x분의 1은 어차피 0을 x로 나눠도 뭐야? 그냥 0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다 보니까 얘는 해주면 얼마 돼? X제곱을 x로 나누니까 얼마? 그냥 x. 얘 약분해주니까 얼마? 마이너스 4 더하기 x분의 1은 얼마? 0. 결과적으로 뭐 주어진 거랑 똑같냐면 x 더하기 x분의 1이 얼마라고 주어진 거야? 4라고 주어진 거야, 얘들아. 이걸 그냥 2차 식으로 주어진 거야, 그냥. 자, 그러면 두 역수의 합이 4라고 되어 있을 때 1번. 자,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분의 1 값 구하래. 그럼 이거는 x 더하기 x분의 1 먼저 갖다 놓고요. 전체에 뭐 해줘야 돼? 제곱. 아직 같은 거 아니지? 전개했을 때 가운데항이 다르니까 빼기 얼마 해줘? 2. 이제 x 플러스 x분의 1 대신에 4 집어넣으면 4의 제곱 16 마이너스 2. 답은 얼마? 14가 되는 거고요. 자, 이쪽도 내가 구하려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전체의 제곱을 좌변에 주어진 x 플러스 x분의 1을 먼저 우변에, 그치? 같게 하려면 전체의 제곱 얼마 해줘야 될까, 우변에다? 자, 얘는 전개하면 가운데 항이 얼마? 마이너스 2. 얘는 전개하면 가운데 항이 플러스 2. 같게 해주려면 마이너스 4 빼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4의 제곱 마이너스 4. 그 답은 얼마? 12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야. 이해갑니까?